할렐루야. 우리의 영적인 입맛도 그렇습니다. 아직도 초딩 입맛과 같은 영적 상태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새로운 영적인 상태가 우리에게 교회는 다님에도 불구하고 열려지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정말 우리가 주리고 우리가 목말라야 할, 바뀌어야 할 우리들의 입맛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 우리가 무엇에 목이 말라야 하고 무엇에 주려야 하느냐? 성경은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먼저 성경은요, 법적인 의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의는요, 도덕적인 의다라는 사실이에요. 도덕적인 의. 자, 마지막 세 번째 성경은요, 사회적인 의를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썩을 양식이 있고요, 영생하는 양식이 있어요. 어떤 거 드시겠습니까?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썩을 양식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초딩 입맛이에요. 이것만 먹으면 내가 원하는 거예요. 이것만 취하면 나는 진짜 만족할 것 같아. 나 배부를 것 같아. 근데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새로운 집에 이사를 가도 몇 년 지나면 다른 집이 내 눈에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새로운 자동차를 사도 몇 년 지나면 다른 차들이 내 눈에 갈급함으로 나를 배고프게 만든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는 내가 원하는 그 썩을 양식, 그 초딩 입맛을 가지고서는 절대로 배부름을 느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만족할 것 같이 여기지만 결코 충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만족할 수 없어요. 채워지지 않아요. 항상 갈급하고 갈급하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우리들을 향해서 다른 양식을 주셨는데 그게 뭐냐? 우리를 진정으로 배부르게 하고 우리를 만족하게 하는 영생하는 양식을 주셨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인정받음을 알게 되는 사람은 배가 부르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으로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도덕적으로 의로움을 증명할 필요조차 없어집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사람의 모습으로 주님과 이 사귐의 관계 속에 만족함을 누리고 배부름을 누리고 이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주인공 금촌중앙침례교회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